자, 팬텀싱어를 보면서 중저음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낀다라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중심에 서 계신 분인 것 같습니다. 매력적인 바리톤 박상돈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역시 포즈가 기대가 되는 포즈별로 잠깐만 조금 더 여유를 두시면은 사진이 찍힐 것 같은데요. 네, 박상돈 씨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글거리는 손가락을 제대로 표현해주신 박상돈 씨였습니다. 이어서 인기 현상의 상 박상돈 씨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강바리톤 박상돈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프로그램에 지원할 때는 가장 큰 의문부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과연 내가 하는 음악을 다른 사람들이 들어줄까, 좋아해줄까라는 의문으로 시작했던 프로그램인데 이 모든 제작진분들이 너무 노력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참가자들 너무 열심히 해줘서인지 너무 많은 시청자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동을 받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남은 마지막 두 번의 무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진심 담은 음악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신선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음악 프로그램들이 있었지만 하모니에 대한 접근성으로 다가간 프로그램이 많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한 접근 방법이 굉장히 시청자 여러분께 신선함으로 다가오지 않았나. 그래서 그리고 또 저희가 하는 음악 장르들이 물론 팝을 하는 친구들도 참가를 했었지만 대부분 뮤지컬이라든지 오페라 그리고 성악을 베이스로 한 기반으로 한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한 또 신선함이 여러분께 인기를 얻었던 최고의 비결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음악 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우리 인태라든지 슬기, 훈정이, 은성이 같은 꽃미남들의 이 꽃 같은 외모가 정말 한몫을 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동현이 빼먹었네요. 동현이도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탈리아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불렀었는데 그 이탈리아 국민성과 우리나라 국민성이 어느 정도 일치하는 부분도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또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꼭 듣고 싶었던 얘기였습니다. 언급을 안 해주셔서 잘생기셨기 때문에, 멋지시기 때문에 인기 비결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 저도 격하게 동의하면서.
예, 너무 좀 생각지도 못한 질문이긴 한데, 기자님이 굉장히 팬텀싱어 팬이신 겁니다. 그게 장면이 굉장히 짧게 나가는 건데, 그런 걸 캐치하셔서 질문하시는 걸 보니, 근데 사실 뭐, 딱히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음악을 들으면서 또 고르고 선곡하고 반주에 맞춰 연습해야 되는데, 인테차가 워낙 좋아가지고, 서라운드로 반주가 들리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좀 좋지 않나. 네 명이 또 집중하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격하게 끄덕이신 곽동현 씨 맞나요? 차가 그렇게 좋나요?
아, 그럼요. 제가 거기서 차가 있어 라고 했는데, 저는 인태가 그런 차가 있을 줄은 몰랐고요. 예, 직접 타보니 정말 승차감도 너무나 좋고, 예, 너무나 좋은 차였습니다.
승차감까지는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여튼 백인태 씨의 차에 대한 다양한 정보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버건디 빛의 수트가 참 잘 어울리는데요. 자, 역시나 정상적인 포즈부터 가겠습니다. 정상적인 포즈 앞에 카메라 보시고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를 보시면 안 되고요. 카메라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팀별 포즈 준비하신 거 있죠? 저희가 시작 전에 부탁을 드렸는데, 네. 다시, 다시, NG, NG. 보이그룹 같은데요. 인기현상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